자, 김기택 작가의 멸치라는 시가 있고, 나 보지 마! 선생님 옛날 별명이 멸치였거든. 근데 지금은 살이 좀 쪄가지고, 옛날에는 선생님 작년만 해도 진짜로 말랐었거든? 지금은 그렇게 안 말랐죠? 지금도 말랐나? 보기엔 말라 보이니? 그렇지 않아. 몸무게로 봤을 때 작년보다 5kg 이상 쪘기 때문에 선생님이 키가 181입니다. 못 믿겠지? 와서 봐. <laughs> 키가 181에 생각보다 크지 않니? 그죠? 진짜로 실제로 늘씬해요. 커. 181에 몸무게가 이게 말해야 되나? 아, 5kg 훨씬 더 쪘다. 작년에 선생님 몸무게가 57kg였으니까 작년 몸무게가 키 181에 몸무게 56에서 57 요 정도였어요. 지금 현재 선생님이 키 180점 몇으로 키가 줄었어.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? 그렇다고. <laughs> 지금 몸무게가 64kg. 그러니까 작년보다 한 7kg가 쪘네. 좀 쪘네요. 이 선생님 팔다리가 얇아서 그렇지 <laughs> 어디로 쪘나 모르겠어, 살이. 어디로 쪘지? <laughs> 이게 여기로 들어갔나? 그래서 살이 좀 쪄가지고 그렇긴 한데 원래 별명이 멸치였거든. 고등학교 때가 예술이었어. 선생님 고등학교 때는 키는 그때 이미 다 컸으니까 키 181에 몸무게 53kg였어요. 기야? 잠깐만 있어봐. 신검 받을 때, 그 군대 갈 때 신검 받는다 그러죠? 신검 받을 때도 몸무게가 54kg인가 그랬어요. 181에 54kg 이랬었어요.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여학생들은 요시, 나보다 적게 나가잖아 <laughs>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그랬었죠. 그때 이제 별명이 멸치였어요.